<laughs> 정신 믿고 미안해요. 근데 그 복이 없어요. 저녁을 잡섰어요? 일단 요즘은 교회 가세요? 사진 안 치고 모릅니다. 요즘은 교회 가세요? 교회가 교회 가야 된다니까. 예수 믿어야 인생이 역전되고, 예수 믿어야 인생이 통과가 뒤바뀝니다. 예수 믿어야 인생이 해결이 돼요. 오직 예수 믿어요. 복을 믿어야 인생이 회복이 돼요. 예수 믿고 삶이 좀 달라져요. 이렇게 살면. 남들은 다 예수 믿고 복을 받고 잘 살고 또 이 땅에 떠나가면 난 천국 가서 영원히 갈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 사장님만 이렇게 살다가 끝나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가까운 교회 가세요. 응? 교회 가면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잘 들어봐. 그래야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 누구고 천국과 지옥은 어떤 곳이고 나는 어디로부터 와서 무엇하며 살다가 앞으로 어디로 갈 것이고 이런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천국 교회 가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보고 깨닫고 배워서 알아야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영접하고 먹고 살다가 이렇게 천국에 가고 영원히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살다가 끝나면 얼마나 억울해. 교회 가세요. 가까운 교회 가세요. <laughs> 이것도 매일 아침에 잡수세요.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형제님이 이렇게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노숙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을 여겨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 주옵소서. 인생 역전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고 인생이 변화되게 해 주옵소서. 심령이 변화되고 인생이 변화되고 좋은 천국 누릴 수 있는 놀라운 구원의 복을 누리게 주시옵소서. 부모와 양식해 주시고 헐벗고 굶기지 않게 해주시고 고난의 가운데 잘 다니시고 오늘도 서로 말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믿으세요. 교회 가세요. 이거 매일 아침에 잡으세요. 갑니다. 네.